조금 다를 수 있다고 보는 게 이제 어떤 거냐면, 기존의 유저들, 게이머들이 했던 그 시, 그러니까 트럭 시위가 어떻게 보면 참신한 하나의 아이디어입니다. 기존의 유저, 유저들이, 게이머들이 했던 어떤 컴플레인이라는 것은 주로 뭐냐, 이 사이트 내에서 어 뭔가 이제 계속 이제 문제 제기를 하거나 또는 어 큐엠, 그 지엠 쪽에 문제 제기를 하거나 큐에이 쪽에 문제 제기를 하거나 또는 대외적으로 이제 좀 이제 언론에 좀 불편, 불편한 것들을 좀, 어, 이제 기자분들에게 조금 그 호소하거나 하소연하거나 이런 거였고, 뭐 조금 더 이제 나가면 뭐 그 회사 앞에서 조금 이제 항의를 하거나 이 정도에 머물러 있었는데, 이번에 이제 트럭 시위는 그런 점에서 보면 하나의 문제 제기하는 하나의 형식, 형태에 있어서 하나의 혁신적, 혁신을 도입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이 사회가, 그러니까 이 사회가 이제 이번 트럭 시위에 대해서 상당히 재밌게 반응하는 게 뭐냐면, 트럭을 세워놓고, 그리고 또 아주 재밌는 현상은 뭐냐면 도로교통법 이슈가 있습니다. 한 군데 트럭을, 어, 운전자가 있더라도 오래 세워놓으면 도로교통법으로 걸리거든요. 그래서 걸리기 전에 트럭을 이동시키고 다시 그 자리에 오고 이런 형태로 해서 도로교통법의 이슈를, 법적인 이슈를 나름대로 피한다는 게 상당히 연구를 많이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트럭에 어떤 그 이제 소형 트럭입니다만 거기에 자기들의 요구사항을 붙여놓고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뭐하고 똑같냐면요, 어디서 아이디어를 따왔냐고 보이냐면 과거의 선거예요.
네.
과거 선거가 아니라 선거 캠페인에서 썼던 방식들. 그래서 보면 또는 이제 일반적으로 상업적으로 보게 되면 그 이거 트럭이라기보다도 버스를 세워놓고 전체를 wrapping을 해놓은 케이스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전체를 랩으로 해놓고 아예 주차를 시켜놓고 아파트를 광고하거나 이런 경우를 우리는 종종 봅니다.
음, 네.
그거하고 상당히 유사한, 거기에서 모티브를 따왔다고 어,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어, 이 아예 그 본사 앞에서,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그 트럭 시위가 거리에 세워놨다면 별 의미가 없었을 거예요. 근데 해당 그 게임을 서비스하고 있는 그 회사 앞에 세워놓고 그걸 뭐 한 시간 세워놓는 게 아니라, 어, 뭐 몇 날 며칠을 그렇게 세워놓으면서, 그리고 그걸 예를 들면 뭐 경쟁사가 사주를 했거나 이러면 대형 어떤 범죄가 되지만, 유저들이 자발적으로 돈을 모금해서 자신들의 어떤 문제를, 어, 불만을 표출했다는 그 자체가 상당히 참신한 어떤 아이디어가 됐던 거죠. 이제 그, 그게 과거하고 다른 하나의 형태이고, 그 이제 또 하나의 측면은 뭐냐면, 어, 확률형 아이템에 대한 그동안 누-, 유저들의 누적된 어떤 불만들이 있으면서 그게, 어, 그런 트럭, 트럭 시위가, 어, 그 게이머들에게 큰 호응을 받았다는 점, 이게 과거하고 다른 점입니다. 만약에 트럭 시위라는 게 호응을 못 받았다면 그대로 사그러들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냥, 그냥 하나의 뭐 가-, 가십거리나 에피소드로 끝나버렸을 거거든요.
음,
근데 이게 광범위한 유저들의 호응을 받고, 예를 들면 뭐 댓글을 보시면 아시겠습니다만, 어, 대부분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 문제제기에 대해서 찬성하거나 호응하는 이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그러면 지금 상황은 과거와 좀 달라진 거죠.
아, 그렇죠.
특히 이제 확률에 대한 것도 불신들, 그러니까 이게 과연 정확한가, 이 부분에 대해서 그동안 이제 검증이 되지 않았고 검증할 방법도 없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유저들이, 일부 유저들이 아까 이제 데스티니 차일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극단적으로 자기 돈을 몇 천만 원 투입해가지고 검증을 했는데 다르더라 라는 것들이 밝혀져 버렸기 때문에, 그러면 유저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그렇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게 도대체 맞는 겁니까? 라고. 그래서 확률을 이게 정확한지에 대해서 그러면 유저들의 뭐 입장은 뭐냐면 지금은, 지금은 저는 그래도 어, 유저들 입장은 온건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확, 확률형 아이템이라는 그 비즈니스 모델 그 자체에 대해서 문제제기는 하고 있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확률형 아이템을 철폐하라든지 그걸 금지하라든지 이 정도 이슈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확률을 정확하게 공개하고 그게 정확한지를 검증할 수 있도록 해달라라는 정도의 수준이기 때문에 아직은 그런 어떤 트럭 시위라든지 유저들의 요구는 아직은 온건한 겁니다. 근데 이게 조금 더 저는 우려하고 있는 게, 이게 조금 어, 문제제기가 제대로 대응이 안 되면 어, 그 다음에는 진짜 비즈니스 모델 그 자체에 대한 문제제기까지 갈 수도 있다. 이러면 어, 게임 업계가 대응하기에 정말로 버거울 수 있다. 또는 저희 같은 학회가 나중에, 지금은 이제 학회가 초기에 이걸 빨리 불을 꺼야 된다라고 저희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만, 정말 어, 초기에 불을 못 끄는 사태까지 갈 수도 있다 라는 점에 있어서 어, 이거 상당히 그러니까 우리가 빨리 이 초기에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게 맞겠다고 이제 판단을 하고 있는 거죠.